10월 13일 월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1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1장 1절에서 6절 말씀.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가랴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에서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자, 스가랴 1장 1절에서 6절 말씀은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포로 생활 이후 돌아온 귀환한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그 메시지의 내용은 회개와 그리고 회복과 구속사적 그 전환점을 이야기하고 있고, 이것은 이스라엘의 과거 그리고 지금 그들의 현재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를 통합하는 하나님의 구원, 그 안에서 이해되어야 하는 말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들을 통해서 포로에서 돌아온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돌아오기를 요청하고 과거의 조상들의 그 실패를 반면교사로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고 촉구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개의 영적인 본질, 하나님의 인격적인 호소, 그리고 성경을 매일 묵상하는 우리에게도 과연 믿음의 본질, 신앙의 본질, 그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묵상하도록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선 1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 잇도의 손자 베가랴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자, 여호와의 말씀, 얼마나 권위가 있습니까? 그 말씀 자체에 1.1획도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는 예언의 권위를 확증하는 표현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자, 그리고 또한 그 스가랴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도 알고 계시죠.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 그의 이름의 의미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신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에게 하셨던 언약도 기억하신다. 그것을 그의 이름을 통해 상징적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하나님은 조상들을 향해, 2절 말씀을 보시고 조상들을 향해 진노하고 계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이건 그 진노가 단순한 감정 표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언약을 어긴 자에 대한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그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 의로운 심판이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조상들이 선지자의 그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한두 명을 보냈나요? 그들이 돌아오도록 요청하고 주의 종들을 보냈지만 그들을 죽이고 그들을 거역하고 하나님 대적하고 결국 그들 스스로 파멸의 길을 걸어갔던 그 내용에 대해 진노하시며 심판에 대한 의로운 심판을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런데 무작정 하나님이 심판만을 이야기하시진 않죠. 3절을 보겠습니다. 중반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돌아오라. 이것은 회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돌아와라 라는 것은 뭐 행동에 돌아오라가 아니라 회개라. 다시 말하면 그 회개는 단순히 후회 그리고 감정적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우리가 주님을 향해 패역하고 또 우리가 심판의 자리 또 고난의 자리에 있을 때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이 단순히 우리를 굴복시키고 또 우리가 그 고통 가운데 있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궁극적인 하나님의 마음은 관계 회복, 우리의 치유, 우리의 회복, 우리의 돌이킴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인해 우리는 분명한 교훈을 얻게 되죠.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전환하기를 원하신다. 경건한 삶, 그리고 정말 믿음 안에서 사는 삶은 도덕적인, 윤리적인 올바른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동행하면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것을 우리도 같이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을 대적하는 방향에 있었던 우리의 삶을 회개하며 주님을 향한 방향으로 인격적으로 주님과 연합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것이 진정한 묵상하는 삶이요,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매일 회개하는 삶이요, 매일 주님께로 돌아가는 삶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도전해야 할 줄로, 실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4절입니다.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에서 떠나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않고 내게 귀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본받지 말라. 이건 단순히 따르지 말라는 경고가 아니라 과거의 실패를 타산지석 삼아서, 교훈 삼아서 순종의 길로, 그들의 길로 가지 말고 순종의 길로 가라는 메시지인 것이죠. 또한 하반절에 너희가 악한 길, 악한 길, 그들의 삶의 방향 자체가 틀어졌고, 그리고 행위, 일상 속에서의 그들의 선택, 그리고 삶의 방식, 그 안에서 드러나는 죄, 그것을, 그 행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우리 많은 선택을 하죠. 그 행위를 합니다. 그리고 선택을 하고 그런 삶의 방식을 가집니다. 그 안에서 드러나는 죄, 그것을 우리는 회개하고 돌이키고, 또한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을 향해 행했던 그들의 삶의 방식, 그들의 선택했던 그 모든 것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언론과 또 우리의 말씀 속에 또 잘못된 길을 걸어갔던 그들의 삶의 행위를 본받지 않고 그들의 삶의 방식, 선택, 결정, 그들의 일그러지고 비틀어지고 잘못되었던 그들의 행동들을 우리가 본받지 않고 오직 주님의 길, 악한 길에서 떠나 삶의 방향 자체를 주님을 순종하는 길로 걸어가시는 우리 행정교회 온 성도들이 되기를, 그러한 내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계속해서 하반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라고 얘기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않고 귀 기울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기선 단순히 이 청각적인 무관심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완악함과 완고함과 그들의 영적인 교만을 얘기하는 것이죠. 들음 우리가 또 그러잖아요. 부모님 아유 또 잔소리 하시네. 그냥 완악함과 완고함, 결국은 내 마음대로 해버리는 그 결과 후회하고, 왜 내가 부모님의 말씀을, 아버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던가 후회하고 막 이런 일들이 결국 마음의 문제, 그 완고함과 영적인 교만함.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요, 그냥 단순히 예배드리고 그냥 하는 척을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그 전 인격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청종한다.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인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아니면 아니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조상들의 실패, 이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잘못된 결국 심판을 받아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그들의 삶이 오늘날에도 반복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벌어지고 있고요. 말씀을 들어도 변하지 않는 삶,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고, 예배를 드리고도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고수하는 것, 바로 이스라엘이, 그 패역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따르지 말라라고 했던 그들의 범죄했던 그 모습과도 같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5절 6절, 마지막 5절 6절 말씀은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아주 신학적이고 또 우리를 향하여 우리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여기에 하나님의 이 조상들의 그리고 선지자들은 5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이 어디 갔느냐 말씀하시죠. 그들은 사라집니다. 사람들은 사라집니다. 문화는 사라집니다. 절대시했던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 말과 내 규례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질서, 이 하나님의 나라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사라지지 않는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고, 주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 진정한 삶의 방향성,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나 우리의 삶의 모든 방식 그리고 모든 전인격적인 진정한 순종을 우리에게 이 시간 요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스가랴 1장 1절에서 6절 말씀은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에게 주어주신 하나님의 첫 번째 메시지였습니다. 그들에게 돌아오라 라는 그 회개의 주님의 간절한 그들을 향한 부르심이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조상들의 그리고 주님을 거역하는 삶이 아닌 우리의 삶이 전인격적으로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그 모든 연약함들과 부족함들과 주님을 대적했던, 그리고 또한 나의 연약함들을 이 시간에 회개하면서 또한 타산지석 삼아 그 모든 연약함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습을 돌아보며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나의 주권, 나의 생각, 나의 모든 가치를 올려드리는 진정한 회개의 삶으로 나의 삶의 방향성을 오직 하나님께, 나의 모든 삶의 방식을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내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오며 올리고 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